자, 시청자 여러분, 미트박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칠월 팔일 한 시 십사 분인데요. 집중할 것은 매도이죠. 그렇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지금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고 매도가 집중해야 된다. 매도 타점이 아직까지 구독자님들한테 안 나갔다는 뜻입니다. 앞에서 요 정도에서 제가 계속 미트박스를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왔어요. 다른 분들은 많이 관심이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저보다 구독자가 높은 다른 채널의 영상을 보신 것 같은데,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세력주의 조건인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이 수급이죠. 박혀 있고, 이 번 자리를 지켜준다. 너무나도 대놓고 핸들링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 다음 삼 번 오늘 노출이 됐죠. 지금 동양철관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랑 미트박스가 올라가 있는 모습이랑 똑같은 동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지금 매도에 집중을 한다. 그렇다는 건 얘가 명분 자체가 조금 더 지속성이 있냐 없냐, 그거를 놓고 따져야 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마음에 드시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리고 타점 같은 경우에는 얘는 영상에서 나가는 메인 종목이니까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고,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매도 타점에 집중을 해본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일단 보시면 얘는 그냥 대놓고 소고기입니다. 그냥 소고기, 닭고기, 미트, 미트. 제가 좋아하는 것도 고기인데 고기 관련 종목이죠. 근데 지금 관세 관련돼 가지고 얘가 엮여 있는 게 왜 그러냐 그랬을 때, 우리나라가 공팔 년도에 광우병 때부터 삼십 개월의 월령이 걸린 소고기 그 이하 삼십 개월이 넘어가지 않는 소만 저희가 수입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 가지고 지금 미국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요 내용을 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일단 오늘 새벽에 뉴스가 박힌 게 없어요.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한국에 가 있는 우리 출장단 어, 본부장도 가 있고요. 산통부 본부장도 가 있고, 지금 안보실장도, 위성락 안보실장도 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목적 자체가 상호관세 유예를 조금 delay 시키자라는 부분이었는데 트럼프가 먼저 선빵을 쳤죠. 트럼프 같은 경우가 지금 관세를 하고 있는 전략 자체가 선빵을 친 다음에 기간을 정해주고 그 다음에 기간이 임박했을 때 나 이 기간 연장 안 해줄 거야 하고 있다가 막판에 다시 한번 기간 연장 해주면서 대신에 너네가 협상할 수 있는 걸 다시 갖고 와봐. 그러면 내가 조금만 더 연장을 해줄게 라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팔월 일일 관세 부과일도 조정이 가능하다. 마음에 드는 제안을 하면 이라는 걸로 갖고 왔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건 이겁니까? 얘가 지금 소고기 관련 종목이고 소고기 삼십 개월 관련된 그 내용이 풀렸을 때 얘가 최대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뉴스가 옛날에 요때 나왔었어요. 이게 사월 달에 나왔던 거였거든요. 그럼 이거랑 또 하나가 있는 게 지금 이제 곧 소비 쿠폰이 칠월 이십일일부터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같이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십오만 원을 받을 수가 있게 되는데 그 십삼 조 소비 쿠폰에 사용 가능한 게 거래업체의 대부분이라고 되어 있죠. 그렇다는 건 이 종목이 지금 현재 팔월 일일까지 밀렸던 관세에 관련돼 가지고 협의를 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소비 쿠폰으로 인해 가지고 매출이 급진적으로 단기간에 쏠릴 수 있다라는 기대감, 이 두 가지의 기대감이 이 캔들로 지금 나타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집중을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게 뭐냐면은, 저희가 집중할 거는 소고기의 관세 삼십 개월 그 개, 월령 제한을 푼다 안 푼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미국에서 우리가 협상을 해야 될 대상이 미국이잖아요. 여기서 이거 풀어줘 라고 대놓고 요구를 한다. 그것만 나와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희가 이거 관련돼 가지고 국민 의견을 수렴한다고 이전에 나왔었어요. 근데 국민 의견 쪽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광우병 그 걸렸던 그 척수나 이런 쪽 부위를 안 먹게 되면은 상관이 없다 라는 건 알고 있습니다. 머릿속은 알고 있는데 근데 찝찝하잖아요. 목살이랑 뭐 이런 쪽 했을 때 다 문제가 없는 건 알지만, 그렇지만 찝찝하다. 이제 그것 때문에 국민 의견 수렴에서는 약간 반대쪽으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그거에 대한 협상을 가지고 갔을 때 그 카드가 너네가 원하는 대로 우리 국민들도 좀 이제 풀어도 될 것 같아 라는 내용의 카드가 가져가지 않았을 거라는 예상이 있기 때문에 일단 집중해야 될 건 그거다. 미국에서 소고기 규제를 완화해달라고 요구를 한다 라는 내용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얘가 삼 플러스 일의 모습, 재료 플러스 수급이 박힐 때 박히는 게 지금 없잖아요. 무역 폭탄을 경고했고 이거를 이겨내기 위해서 소고기가 관세 관련된 내용으로 딜할 수 있는 그냥 물품이 됐다라는 부분이 부각이 됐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기대감으로 조금 더 올라갈 때 저희는 깔끔하게 매도를 해가지고 수익을 챙겨서 나오면 된다. 이제 그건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력주의 조건인 수급과 자리와 삼 플러스 일 내용이 지금 붙었는데 삼 번이 제대로 안 붙었잖아요. 그렇다면은 여기 위에서 더 매도를 제대로 해볼 수 있는 순간이 온다는 건데 세력주로서 매매를 해 나가야지 수익을 제대로 낼 수가 있겠죠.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말씀드렸던 대로 삼 플러스 일 재료가 여기다 특징주라는 형태로 갖다 붙을 때가 저희가 피날레를 통해 매도를 할 수 있는 정확한 날이 될 수도 있다라는 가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살짝 지켜봐야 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오늘의 종가가 어디가 되느냐, 끝나는 지점이 여기 전 고점인 만 육천칠백삼십 원을 넘어서 이 위에서 종가가 끝나게 됐을 때가 일단은 가장 유력하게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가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은 팔월 일일이라는 한 그 뉴스 동안에 삼 주라는 시간을 저희가 벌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보고 있는 시간에는 이미 관세 협상 관련돼 가지고 대책회의가 개최가 돼서 끝났겠죠. 그렇게 된다면 그때 이미 다른 내용들이 추가로 나왔을 수도 있는데 그냥 간단히 생각하시면 됩니다. 종가가 여기서 끝나고 우리는 관세 관련돼 가지고 이십오 퍼센트에서 더 깎아야 되는 걸 원하니까 엘엔지를 가지고 가든 소고기를 가지고 가든 어쨌든 협상할 수 있을 만한 입맛 구미 당기는 것들을 가져가서 미국의 걔네들이 원하는 대로 뭔가를 해줬을 때 이거를 깎아내리려면 필요하다. 종가만 잘 나오고 주가만 잘 지키면 된다. 이제 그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어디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아직 매도 타점을 안 보냈기 때문에 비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여기 보이시는 핵심 round figure 십 원에서 오십 원으로 호가가 바뀌는 이만 원 라인 신고가 구간이죠. 여기 돌파 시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신에 이제 여러분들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받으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로 되셔가지고 문자를 보내시면 그냥 제가 구독자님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타점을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삼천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생각보다 타점 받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만 백 원에 매도를 하고 기분 좋게 소고기 드시러 가셨는데 갑자기 저녁에 수급대장 영상 있다고 올라왔는데 매도를 안 했다, 분할 매도로 했다, 이렇게 하시면 기분이 조금 언짢으실 수가 있잖아요. 저는 단순하게 그냥 더 높은 곳에서 예를 들어 얘가 이만 오천 원까지 간다고 쳤을 때 이만 사천 원 라인에서는 매도를 저는 하겠다라고 보내드리면서 많은 분들이 그때쯤에 매도를 하셔가지고 수익을 좀 더 잘 챙길 수 있기를 도와드리는 거고요. 영상으로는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명분의 지속성, 명분을 항상 체크를 해드리고 최근 이슈와 지금 현재 있는 이 캔들들의 의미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영상으로 확인을 하고 타점으로 수익을 챙기고 일타 쌍피가 된다 그러면 구독자님들도 좋고 저도 좋은 거잖아요. 저도 십만 구독자 가는 길 한참 멀었지만 그래도 목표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예, 기준이 되고 있는 앞에 있는 봉들의 그 봉들을 지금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제 요 봉을 기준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요거 같은 경우도 지금 거래량이 여기랑 비슷하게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매물대를 확인하는 거는 조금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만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하려고 하는 건데 삼 주가 남은 시간 동안에 고기 어디까지 올라가 줄지, 나르는 고기가 될지 아니면은 맞고 떨어지는 쌍봉의 고기가 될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타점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문자로 수급을 전송해 주실 번호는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입니다. 오늘도 거래대금이 제대로 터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해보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